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빈이에요. 오늘은 몬스터 타이쿤 84회차로 여러분들께 찾아왔습니다. 오늘 몬스터 타이쿤 괴물원수부터 볼까요? 괴물원수 안에는 84회차 보상 무려 68,000 주에서 68코인 되시겠습니다. 돈이 어마어마가 됩니다. 이게 돈이 복사가 된다. 비트코인이야 뭐야 이거? 자, 아무튼 밖에 나가서 오늘의 세일부터 또 확인을 해야겠죠? 궁짜짜 궁짜짜 뭐가 있을까? 이거 뭐지? 강화된 엔더 진주. 뭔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근데 뭐야, 오늘 왜 가격이 없냐? 운영자님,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에? 뭐예요? 아이 뭐야, 아이, 결국에 또 수정했네 이게. 아, 괜히 말했네. 아이, 운영자님 괜히 불러세워가지고. 에이, 일단 하나 사보자. 뭔지 궁금은 하잖아요? 강화된 엔더 진주라고 하는데요. 이 엔더 진주가 과연 어떤 효과가 있을지 이 벽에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간다! 우와! 뭐야 이거? 호이? 아! 예, 아무튼 뭔가 살짝 위험하고 벽 속으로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나긴 하지만 효과는 확실한 엔더 진주고요. 그리고 일회용이 아니네요. 야, 이것만 있으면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순간이동할 수 있겠구만. 자, 그럼 신의 상점 안에는 어떤 아이템이 들어가 있을지 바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쿵짜짜 쿵짜짜. 일단은 가장 신나는 타임이죠. 환전 타임! 환전 타임, 환전 타임, 환전 타임, 환전 타임, 환전 타임. 근데 왜 돈이 하나도 안 들어오냐? 어? 아, 뒤로 다 갔구나. 아, 뒤로 다 갔네 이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잠깐, 여기 달러가 하나 더 있잖아. 호짜. 오, 깔끔. 달러가 하나도 안 남았어요. 딱 깔끔하게 25 신의 돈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신의 무기는 어떤 무기가 들어있을지. 저기 있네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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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짜라짜짜 달려 달려. 이것은 힐링 다이너마이트. 이 힐링 다이너마이트로 말하면 말이죠, 이걸 사용하면은 회복이 돼요. 근데 엄청나게 회복이 돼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몇천 체력도 회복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단점이 있다면은 몬스터도 회복을 시켜. 그래서 이거 진짜 잘 써야 되거든? 요걸 살까? 아니 근데 사실상 체력이 많아져가지고 이건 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차라리 이거를 사는 게 낫지, 그쵸? 어디 보자. 그럼 내가 안 썼던 무기들이 또 있지 않을까요? 분명히 산다 해놓고 안 쓴 무기가 있을 거야. 어디 보자. 요 뒤쪽에 있는 건 다 썼던 것 같고, 그래! 이거 admin rocket launcher 제가 한 번도 안 썼지 않았나요? 그럼 요거 하나 사고요 오늘. 그 다음에 어디 보자. 그래. 체력 증가로다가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가면서 하나 둘 셋 짜잔! 체력 칸이 무려 4줄 하고도 7개가 되었습니다. 완벽해요. 그럼 이제 나가가지고 요 바주카포를 써볼까요?
이거 안 쓰면 안 되냐고요? 아, 왜요? 아유, 다 부서진다고요? 아유, 그러면은 여기 요런 데 말고 저기 위에다 쏠게요. 여기. 오케이, 여기는 인정하시죠? 자, 그럼 갑니다. Admin rocket launcher 발사! 발사는 했거든? 날아가긴 하니? 난 안 보여요, 지금 어디로 날아가는지. 한 번만 더 쏴볼까? 발사! 안 나가는데요? 아! 운영자님, 죄송해요. <laughs> 아, 죄송하게 됐습니다. 아, 이게 뭐야! 이거 망했는데? 운영자님, 죄송해요. 이거 고의가 절대 아니었어요, 운영자님. 사랑합니다. 예, 사랑은 하는데요. 아이고, 이거 미안해서 어떡하냐, 이거. 일단은, 오늘, 죽었어요, 제가. 이게 난리가 났구만, 아주. 일단은 우리 그 관리실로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에헤, 에헤. 관리실에 어떤 아이템이 있지? 잠깐만. 신의 돈이 없으면은 은하의 돌을 못 사는데? 은하의 돌? 신의 돈? 은하의 돌? 신의 돈? 신의 돈 어딨니? 여기 있나? 이거 부숴야 된대. 이거 못 부숴! 이거 손으로 일일이 다 부숴야 된다니. 와, 됐다! 이야, 여기 들어있었네, 이거. 자, 신의 돈 하나 지켰어요. 요거 없으면 안 되지. 요거 은하의 돌 또 이제 얻어야 된다고, 이거. 은하의 돌로 바로 바꾸고. 짜잔. 오야, 시원하게 구멍이 뚫려가지고 바람이 솔솔 들어온다. 나뭇잎도 들어오고 말이야. 자, 그럼 오늘의 몬스터입니다. 일단은 딱 보니깐요, 스트레이더라는 이름이 가장 먼저 보이고 좌표는 바닷가라고 합니다. 위험도는 별 10개인데요. 몬스터가 왜 이렇게 조그만하냐? 저 뭐야? 개미 코딱지야? 저 미생물 아니에요, 미생물? 아니 뭐야! 이런 조그만한 애한테 왜 이런 별이 붙은 거지? 그리고 미션도 있습니다. 스트레이더의 알 파괴. 이렇게 작은 애면은 제가 몬스터 타이쿤을 80 몇 회차까지 해오면서 보통 이렇게 작으면은 물량으로 공격을 했거든요. 오늘의 몬스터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은 전송장치 안으로 바로 들어가서 오늘의 몬스터를 만나보도록 하죠. 출발! 요! 뭐야? 비가 오네? 뭐야, 왜 나오자마자 비가 오냐? 에? 저건 뭐예요? 거대한 콧구멍인데요? 왜 콧구멍이 저기 달려있지? <laughs> 뭐야, 왜 모양새가 진짜 콧구멍처럼 생겼냐? 그나저나 오늘의 몬스터를 먼저 찾았네.
스트레이더. 심해 속 깊은 곳에 살고 산란을 하러 육지로 올라온다. 저릿함에 마비가 걸린다.
근데 아까 그 포스터에서 본 것처럼 크기가 작진 않아요. 그쵸? 저기 멀리 있어서 작아 보이는 것 뿐이지. 저거 봐요. 지금 이렇게 비교해보면은 제 키랑 제 키의 2배의 차이가 나죠? 근데 가까이서 보면 분명히 겁나 클 거예요. 일단은 뭐 한번 싸워보도록 합시다잉. 응? 일로와. 덤벼. 아! 오! 오, 뭐예요, 뭐예요? 뭐, 번개를 던지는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왜? 잠깐만, 타임, 잠깐 타임, 잠깐 타임. 일단 어떡하지, 쟤를? 널 어쩌면 좋니? 네가 왜 이렇게 좋니? 아, 안 좋지? 자, 그러면은 간다. 폭발검! 이 거대한 검으로 너를 때려잡아주마! 한 발. 좋아, 폭발 계속 터지지. 이거지, 이거지. 빠세이, 빠세이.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아, 여기 있네! 이걸 어떻게 하지? 아, 잠깐만. 나 오늘 날개 들고 왔지? 그럼 날아다니면 되잖아. 좋아요. 여기서 엔더진주! 슝! 빠세이! 빠세이! 날아서 때리고, 날아서 때리고, 하늘 높이 올리고. 근데요, 이 친구 체력이 어째 안 단다? 비가 내리고 있어서 그런가? 너도 저번에 혹시 그 루파루파처럼 물이 없으면은 강해진다거나 약해진다고. 그만 좀 때려! 와! 아! 아! 움직일 수가 없어. 아니, 이게 제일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하필이면은 3인칭 카메라가 이 맵에 못 들어와요. 왜냐? 렉이 너무 많이 걸려서 3인칭 카메라는 서버에 들어오지도 못하고 튕겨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혼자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화면을 담아내야 돼요. 하지만 저에겐 방법이 있죠. 저 녀석을 오늘 가져온 칼로 잡는 건 무리일 것 같아요. 그래서 갑니다. Admin rocket launcher 발사! 아! 왜 내가 죽어? 왜 내가 죽어? 잡았나? 제일 중요한 건 녀석을 잡았는데요. 과연 녀석을 잡았어? 안 잡았네. 쟤 뭐야, 왜 무적이냐? 있어봐. 일단 있어봐. 때리지 마봐. 오케이, 템 다 들어왔어. 좋아, 간다! Admin rocket launcher! 피해, 피해. 피하고, 아! 나 또 죽었네. 아, 쟤 왜 이렇게 세냐? 죽을 생각을 안 하는데? 운영자님, 밸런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Admin launcher로 때려잡았는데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경우가 이게 세상에 말이 됩니까? 하필 오늘 무기도 안 들고 갔단 말이죠, 저 오늘? 에라 모르겠다. 그냥 가까이 가서 한번 쏴보자. 같이 죽는 거야. 발사! 오케이! 데미지가 안 들어가잖아요. 운영자님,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운영자, 넌 죽었다 돌아가면은. 어? 아니, admin rocket launcher는 안 강해. 아이템 다 여기 들어있는데? 잠깐만요. 아이템 다 여기 들어있단 말이에요. 잠깐만요. 오케이, 아이템 다 먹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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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자, 그러면 이제 어디 갔어? 은하의 돌 찾아야 돼. 은하의 돌. 은하의 돌. 은하의 돌 어디 갔어? 은하의 돌 실종 사태 발동. 아, 진짜. 은하의 돌 어디 갔냐?
은하의 돌 돌아왔다. 안 되겠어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은하의 돌 써야겠습니다. 저 친구 체력이 얼마 없는데 어드맨 로켓 런처가 분명 강한 무기거든요? 제가 그렇게 장담하는 이유는 제 체력이 지금 4줄하고도 7칸인데 로켓 런처 한 방에 맞고 죽는다는 거 보면 뭔가 대충 감이 오시죠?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은하의 돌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야, 너 진짜 세다. 안 되겠어. 오늘 가져온 무기가 없어요. 안 돼, 안 돼. 자, 오랜만에 은하의 돌로 녀석을 포획했습니다. 진짜 힘들었네요. 자, 그럼 몬스터 타이쿤으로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오늘 미션이 있지 않았나? 스트레이더 알 파괴? 알은 어디 있는데? 알 어디 있는데? 알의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어요. 이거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자, 일단 돌아갑시다. 도착했다. 야, 저 오늘 거의 죽을 뻔했거든요. 야, 이놈의 스트레이더 이거 안 죽어요, 안 죽어. 그리고 이게 작게 보이는 이유가 이놈이 물속 깊은 데서 찍은 거야, 지금 이거. 물 깊은 데 있으니까 이렇게 작게 나오지. 아, 그리고 스트레이더 알 파괴는 어라? 신의 눈이 들어와 있네? 아, 잠깐만. 그러면 아까 전에 아, 로켓 런처 쐈을 때 같이 죽었구나. 오케이, 이거였네. 아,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오늘의 몬스터를 소환하러 가보도록 합시다. 오늘의 몬스터 사육장 나와주세요. 여기 아직도 안 고쳐졌네. <laughs> 운영자님 화이팅. 바로 가자고요. 도망가야겠다. 여기서 모퉁이만 들면 짜잔! 여기가 바로 오늘 제가 잡아온 스트레이더의 사육장입니다. 보시면요, 요렇게럼 저기 알도 있고요. 맞아. 알은 처음 보죠? 저게 바로 <laughs> 스트레이더의 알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지금 땅 위에 올라와서 산란을 하는데 여기 한 2개 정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 풀떼기도 있고 물속에는 각종 해초랑 산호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사육장에 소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자, 그럼 오! 나왔다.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스트레이더입니다. 이 친구는 제가 볼 때는 약간 해파리 형태의 몬스터인 것 같아요. 다리가 4쌍이 아니지 5개가 있고요. 머리 위쪽으로 촉수가 4개가 또 나있네요. 저것도 다리인가? 암튼 해파리 형태의 번개와 마비 공격을 쓰는 아주 무시무시한 괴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약간 외계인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거대하고 안개가 낀 날에 본다면 정말 무시무시할 것 같죠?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죠. 자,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